제가 읽고 여러분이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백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네. 네. 우리 옆 사람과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아, 이렇게 떨리네요. 약간. 네. 그냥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어, 마가복음의 첫 문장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는 함께 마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는 어떤 사람이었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마가복음을 기록했을까요? 어, 성경에서는 곳곳에 마가라는 그리스도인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흔적, 그 흩어진 기록 속에서 아, 마가가 이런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대원으로, 선교의 동역자로 제일 차 전도 여행에 함께했던 한 사람, 그리고 바나바의 조카, 베드로의 제자로 교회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 그게 바로 마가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레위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의 이름이 원래 요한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식 표기 마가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살면서 여러 가지 상황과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일찍이 아버지를 잃었고 어머니 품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런 배경이 있진 않았을까 한번 상상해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는 참 중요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으로 가면 어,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고 온 교회가 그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 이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그 이 모임의 장소, 기도 모임의 장소가 바로 마가 요한의 집이었어요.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 집을 내어줬고 온 성도들이 모여서 베드로의 출소, 그러니까 해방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대문이 열리고 베드로가 들어왔을 때 그 상황, 그때의 집이 바로 마가의 집이었습니다.
바나바에게서 많은 영향을 받고 선교대원으로 동참하기도 했지만 어, 나중에는 또 베드로에게는 아들과 같은 존재로 어, 부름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중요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마가복음을 읽다가 후반부로 가면 마가가 자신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베드로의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마가복음의 베드로의 허물들을 유난히 많이 기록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허물도 그대로 기록한 사람이 바로 마가죠. 그래서 한 청년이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던 날 그를 쫓다가 자기가 붙잡힐 것 같자 혼이불을 벗어놓고 알몸으로 도망갔던 그 청년, 바로 자기를 가리켜서 기록했던 것이 그런 마가였습니다. 선교사로 세움을 받고 첫 선교에 동참했지만 도망간 사람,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도망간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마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알렉산드리아에서 교회를 세우고 또 이집트에서 선교활동에 전념하다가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마가는 예수님의 마지막을 본 증인입니다. 비록 제자도 아니었고 사도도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마지막을 지켜본 증인, 그리고 초대교회의 출발을 지켜본 산 증인, 그 어머니와 함께 초대교회의 일원이었죠. 그리고 전도 여행을 시작했을 때 그 시작을, 첫 시작을 함께했던 한 사람의 선교대원, 또한 바울의, 바울의 노년, 베드로의 사망을 함께했던, 그 마지막을 함께했던 한 동역자, 제자도 사도도 아니었지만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사람이 바로 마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 마가는 복음서에서 시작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유난히 복음의 시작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마가의 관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복음의 시작, 그 복음의 시작에서 우리는 세례 요한이 전하는 회개의 세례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고요. 마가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이것을 강조해서 시작을 적고 있습니다. 이제 마가복음의 시작을 함께 살피면서 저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두 가지 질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는 회개의 세례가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에서는 아주 특별한 메시지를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치 창세기 일 장을 일 절을 읽는 것처럼 간결하고 분명한 선언입니다. 천지창조와 같은 놀라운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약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선언된 사실이죠.
우리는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 두 가지 선언된 사실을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 사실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사실. 두 번째 사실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두, 두 가지의 사실은 위대한 창조와 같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가복음은 이 위대한 창조의 시작을 위해서 어떠한 일들이 앞서서 나타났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설명의 첫 단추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시작하죠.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 말씀은 구약의 한 구절이 아닙니다. 두 구절을 섞어서 기록되어 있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말라기 삼 장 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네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그러나 마가복음에서 마가는 이 두 선지자의 예언을 같이 기록하면서 대표적으로 이사야의 이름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대표적인 어떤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문장을 기록할 때가 많죠. 그러므로 마가복음을 읽는 독자들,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들에게도 이사야는 어떠한 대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대명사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대명사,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그 이사야의 예언이 어떻게 실현되고 있는지를 기록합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에 있는 세례 요한이죠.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예언의 실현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메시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을 대하는 순간 메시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한 사람, 누구를 떠올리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떠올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가는 이사야를 대명사처럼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그 광야에서 세례 요한이 전하는 내용은 무엇이냐? 그 예언의 내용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이 마가는 그 예언의 내용이 회개의 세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회개의 세례입니다. 이 회개의 세례는 마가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복음서에서 동일하게 제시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아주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겠죠. 회개의 세례는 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매우 중요한 일이고, 그리고 이 복음의 시작에는 회개의 세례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칠 절 말씀 시작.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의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누가복음의 이 말씀은 이 회개가 곧 구원이다, 이 회개가 곧 구원을 알, 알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죄사함을 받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 그러므로 회개는 곧 구원과 연결되는 것, 그리고 회개는 곧 구원을 아는 시작점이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흥미롭게 또 이 말씀, 이 누가복음 일 장의 말씀은 바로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고백했던 기도와 찬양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미 죄사함의 구원, 회개의 세례를 그 백성들 가운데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러면 복음의 시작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누리기 위해서 그들은 어떠한 일을 했습니까? 어떠한 반응을 합니까? 바로 회개의 세례에 동참한다는 것이죠. 이 위대한 시작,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에서 백성들은 자기들의 허물, 죄, 지난날의 모든 일들을 고백하고 깨어집니다. 회개의 세례가 곧 구원의 시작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례 요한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광야에서 많은 백성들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던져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입니다. 왜 모든 사람은 회개의 세례를 받았을까요? 왜 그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세례에 동참했을까요? 마가복음 일 장 오 절입니다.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과 유대의 모든 사람들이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고 회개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당시의 상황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십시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의문은 왜 그들은 성전으로, 나, 성전으로 나아가지 않고 광야로 나아갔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왜 성전으로 나아가지 않고 세례 요한을 찾아왔을까요? 성경에는 모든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어쩌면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 백성의 장로들을 제외한 많은 사람들이었겠죠. 그들은 왜 하나같이 성전으로 나아가지 않고 광야로 나아갔을까요?
마가복음의 백성들, 신약성, 신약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먼저 그들은 무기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문에 성전 대신에 광야를 찾아간 것이죠. 가난하고 무기력하고 힘이 없는 백성들은 성전으로 나아갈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헤롯 성전에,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고 회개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충분한 제사의 예물 그리고 성전세를 내어야만 했습니다. 로마의 착취 그리고 백성들의 지도자, 지도자들의 어떤 그런 갈취, 그 가운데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져가야 할 예물, 그 제물, 소와 양과 염소와 비둘기, 곡식들, 과연 그들에게 얼마나 풍족했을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 기업을 이어받지, 이어받아야 할 백성들이 품꾼과 소작농으로 전락한 그것, 바로 그것이 그 땅의 현실이었습니다. 땅이 없는 백성들에게는 여유도 힘도 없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죄사함의 기회는 절실한 문제였습니다. 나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고 당연히 죄사함을 누려야 하는 사람들이지만 죄사함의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들, 삶의 여유도 없고 죄사함도 없는 사람들, 바로 무기력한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의 세례가 그 죄사함을 대신할 수 있다면, 그 용서를 대신해 줄 수 있다면 백성들은 광야까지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런 대가를 지불할 것도 없이 내가 죄를 고백하고 요단강에 들어가면 죄사함을 얻는다. 회개의 세례에 동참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는 백성들에게 가슴 뛰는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든 나도 용서받고 구원을 받아야겠다. 곧 오실 메시아 앞에 나도 나아갈 수 있어야겠다. 이 구원에서 배제될 것 같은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싶은 그 마음. 이것이 바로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종교 지도자들처럼 살 수가 없는 그들의 처지. 어쩌면 절망 그 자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무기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만큼 갈급했습니다. 그들은 선지자도 없고 여호와의 말씀도 들리지 않던 시대에 살고 있었죠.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땅에는 하나님의 예언도 없고 메시지도 없고 그 어떤 사인도 없는 그런 암흑의 시기, 시기였습니다. 로마의 지배 속에서 구원을 기다렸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는 그 시대에서 사람들은 구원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무기력한 만큼 더 간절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 서기관, 종교의 지도자, 지도자들이 그러한 갈증을 전혀 해결해 주지 못하는 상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불신과 화가 일어나는 그런 상황, 이것이 바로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마가복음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영적 공급을 받고 싶지만 받을 수 없는 절박한 상황, 어떠한 돌파구를 기대하지만 어떠한 돌파구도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이것이 바로 백성들의 지속적으로 겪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영적으로 갈급하고 의로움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어떠한 능력도 없던 상태, 죄인이기 때문에 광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성전으로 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세례 요한을 찾아간 이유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은 이렇게 회개의 세례에 동참합니다. 이제 백성들은 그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 탈출하여서 나도 구원받을 수 있다. 나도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다. 나도 메시아를 볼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소망이 생기는 것이죠. 나에게는 없었던 기회가 드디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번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에게 회개는 그만큼 절실한 문제인가? 나에게 예배는 그렇게 간절한 문제인가? 우리에게 피부는, 우리에게 그 회개는 피부로 와닿는 현실인가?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그런 영적 상태보다 얼마나 나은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까? 어머니 뱃속부터 율법과 토라를 배우고 하나님 말씀을 양식처럼 먹고 있는 그들의 삶에 비해서 나는 과연 얼마나 영적으로 잘 무장돼 있고 얼마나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만약 내가 그렇지 않다면 나 또한 그런 영적 무력감과 좌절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신앙생활이라면 우리도 회개를 향한 간절한 갈증을 느껴야 하지 않겠습니까? 회개는 어떤 가치나 교회의 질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신앙생활의 액션이 아니라는 것이죠. 회개는 매우 현실적으로 내 삶에서 잃어버린 무엇입니다. 대신할 수 없는, 그 무엇도 대신할 수 없는 상실감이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충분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그만큼 나에게 회개는 절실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자신을 넘어서 한번 우리 공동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수요예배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많은 분들이 수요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를 전해야 할 사람들이죠. 우리는 아름다운 성전을 세워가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성전이잖아요. 내 마음과 내 영혼이 성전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성전을 세워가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그런 꿈과 소망을 주셨죠. 좋은 교회, 갈급한 사람들이 공급을 받는 교회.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안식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그런 기대조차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가 아니라 다른 곳으로부터 만족을 찾으려 하죠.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가 책임을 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 서 있다면은 우리가 서 있는 곳이 광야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우리를 찾아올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그렇게 서 있다면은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아름다운 성전이고 화려한 화려한 영광 가운데 있는 그런 처소라 할지라도 사람들은 우리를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영적 공급을 받을 수 없었던 마가복음의 백성들을 생각해 봅니다. 성전을 찾지 않았던 백성들을 생각해 봅니다. 성전을 찾지 않고 광야를 찾아간 사람들, 제사장을 만나지 않고 세례 요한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 그들은 어쩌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떠나 낙심한 내 친구, 교회를 떠나서 세상으로 흘러간 내 직장 동료가 바로 그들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영적으로 갈급합니다. 그것은 어떤 특정 인물의 문제, 어떤 특별한 상황을 겪고 있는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영적으로 갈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언제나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사실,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갈급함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됩니다. 바로 구원의 복음이죠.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광야는 바로 우리의 삶 속이어야만 합니다. 위로와 안식을 얻는 곳은 바로 우리 교회여야만 합니다.
저는 또 다른 질문으로 여러분에게 나아가고 싶습니다. 회개의 세례. 이것이 결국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 갈증, 그 절망 가운데 처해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시작하십니까? 구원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위해서 회개의 세례를 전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일을 시작하셨을까요? 누가복음의 시작에서는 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말씀의 또 다른 부분입니다. 이 고백이 중요한 이유는 회개의 세례가 왜 시작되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이죠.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의 회개, 우리의 세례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의 시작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시작이라는 선언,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읽고 있는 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선언과 동시에 우리는 회개의 세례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긍휼을 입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 우리는 그렇게 은혜를 입었습니다. 왜 이런 일을 시작하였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신 겁니까? 절망과 무기력에 빠진 많은 영혼들, 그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백성들은 구원을 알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그들은 회개의 세례를 누릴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우리 또한 예수를 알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것은 간절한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모든 사람이 회개의 세례에 동참했습니까? 왜 하나님은 이 일을 시작하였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크십니다. 어둠과 죽음의 그늘 가운데 앉아있는 우리들에게 아침해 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시작될 때 회개의 세례가 선포되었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약함에 직면할 때 회개의 현장으로 나아갔습니다. 백성이 백성의 죄를 고백할 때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과 허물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알게 하시고 절망과 죽음 가운데 있는 자를, 그런 자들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누구의 절망입니까? 나의 절망입니다. 누구의 일입니까? 우리의 일입니다. 누구에게 임한 은혜입니까? 나에게 임한 은혜입니다. 그분의 긍휼 때문에 우리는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평강의 길을 걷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때 또다시 구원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간절한 회개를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평강이 넘치는 일상을 걸어가십시오. 오늘의 회개는 곧 우리 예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송가 삼백오 장 같이 한번 찬양하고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